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지난번에 환골탈태 일 탄을 봤었죠? 자, 이번에는 환골탈태 업데이트 이 탄! 환수! 가쁜 환골? 자, 환골탈태 환수 개편 업데이트인데요. 일단 두 가지 큰 틀이 있습니다. 진화 임무 삭제. 어, 환수성장, 주선수 이제 유튜브에 있는 유채부터 불멸환수 영상들이 이제 무의미해졌지만 그래도 가쁜 환골을 해줬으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환수의 모험으로 장비 파밍과 환수 성장을 동시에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태고가 없어진 거죠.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자, 뭐야 왜 이래. 자, 환골탈태 환수 개편 업데이트입니다. 오늘 사월 십팔일 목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올라온 글이고요. 자, 환수 육성을 쉽고 편안하게 환골탈태 가쁜 환골 한번 볼게요. 진짜 가뿐한지. 환수 개편 업데이트, 든든한 나의 바람 파트너 환수, 이제 더 쉽고 편리하게 육성해보세요. 환수 유아이는 메뉴 알트 엑스로 이동 가능합니다. 한번 볼까요? 알트 엑스. 어우, 좋아요. 그 다음에 환수 육성은 결속 환수, 환수 진화 임무, 소환 시스템을 삭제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환수 마법 효과는 능력치와 시동 효과로 표현되고요. 환수의 모험은 경험치랑 환수 장비 제작 강화제로 획득되고요. 환수 초월 각성은 강력하게 만들어줄 신구 기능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환수 유아이 소개부터 볼게요. 알트 엑스 환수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메뉴 캐릭터 환수 버튼을 클릭해보면 쉬프트 피 단축키로도 이용할 수 있고요. 볼게요. 쉬프트 피. 좋아요. 쉬프트 피 누르면 되네. 원래대로. 그리고 자, 여기서 뭐 보유 중인 환수 리스트, 그 다음에 뭐 환수 삭제나 시동수 모험하는 여기 이 번 부분, 그 다음에 여기서 선택한 정보, 새로운 환수 영입, 임무 시작, 능력치랑 잠재력 분배 여기서 할 수 있고, 수호 환수 확인 버튼, 뭐 이렇게 환수 장비, 시동 효과 볼까요? 그죠? 그대로 돼 있죠? 불멸 주작 선택 이렇게 돼 있고, 그죠? 선풍 백구 이렇게 껴져 있는 거, 시동 효과도 이렇게 볼 수 있고, 재사용 시간 감소, 불멸 주작, 뭐 명중률, 명중 회피 삼십 퍼센트 상승, 체마 증가, 그죠? 아, 표시가 돼 있습니다. 좋아요. 준수해요. 그 다음에 얘가 왜 지금 이게 하나도 안 찍혀 있죠? 이상한데?
일단 보류할게요. 보류. 뭔지 모르겠어서. 왜 하나도 안 잡혀있지? 가볼게요. 기본이 사라졌어요. 추가 잠재력으로만. 아, 추잠이 필수네 그러면. 그죠? 자, 볼게요. 자, 환수 육성 개편입니다. 결속 환수 진화 임무 삭제, 유체 영입 임무 제공. 결속 환수 기습 삭제고요. 유체 영입 임무 제공을 하고, 유체 영입 임무 완료 시 유체를 획득하고, 유체는 일에서 이 등급 환수로 바로 진화할 수 있고요. 환수 영입 임무 완료 시 유체 획득되고 이 등급 환수로 진화 가능하고, 진화 임무 삭제되네요. 육 등급까지 구십구 레벨만 달성하면 정령 없이도 즉시 진화할 수 있고, 칠, 구 등급 진화 정령은 레이드 상점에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황룡은 제외고요. 생명의 정령 기능을 제거했다고 합니다. 아... 아, 이제 개편 진화 임무 없이 진화 가능하고, 진화 임무 달성 시 정령 획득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어, 되나 볼까 한번? Shift P. 요거를 어, 진화 환수 선택. 어, 다 있는데 황룡유체, 유주작, 유총모. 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이거는 뭐 이거 할 수 있잖아요. 이 정도는. 넘어갑시다. 보여드릴까요? 그래도? 거마령 사냥꾼으로 보여줄까? 거마령 사냥꾼 들어가보자. 자, 들어갔고요. 보면은 자, 지금 유체가 있거든요. 백호 청룡 있죠. 진화해서 주작으로 한번 진화시켜 볼게요. 자, 진화 시작 누르면 아! 바로 진화 시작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모험을 보내라고 하죠. 얘를 모험에서 이렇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 경험치랑 장비 같은 걸 얻을 수 있겠죠. 됐고요.
그 다음 환수 소환과 환수 마법 효과가 변경된다고 합니다. 일단 환수 소환이 삭제돼요. 주술 선수가 요것 때문에 제일 이 환수 패치를 마음에 안 들어 했거든요. 솔직히 환수를 꺼내놔야 뭔가 그게 감성인데, 근데 운영자분들 역시 일 잘하십니다. 시동 환수를 지정한 환수가 캐릭터 주변에 노출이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소환을 없애긴 했지만 이제 시동을 하면 원래는 그냥 그게 무기 색깔이 변하면서 환수 모양은 안 나왔었잖아요. 대신 이제 시동을 했을 때 이게 소환이 되는 거예요. 아, 다시 보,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어, 여러분들 튕긴다고 하더니 저도 살짝 튕겼네요. 자, 그리고 어, 이 등급 진화 후에 시동 환수가 없다면 자동으로 시동 환수에 등록되고요. 그리고 환수 소환 효과 정형화 시스템도 제거됩니다. 왜냐면 이제 시동하면 자동으로 보여지니까요. 어, 대쳐놨어요. 조스행 받아보라. 자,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자, Shift P에서 수호에 들어갑니다. 수호에서 자, 시동환수 변경으로 자, 먼저 해제를 해볼게요. 자, 이게 기본 상태잖아요, 원래. 근데 Shift P 누르고 수호, 여기서 시동환수 등록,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환수를 등록을 하면 자! 이렇게 같이 다닙니다. 귀엽죠? 네. 아기 주작을 다시 만났어요. 숙소 컴퓨터가 똥컴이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따라다니고 그렇게 가만히 있잖아요? 움직이기도 해요. 그죠? 아, 우리 넥슨 운영자분들 일 너무 잘합니다. 너무 잘해요. 그리고 뭐 저는 아기 주작 귀여워서 이렇게 데리고 다닐 건데 에프 십에서 뭐 이렇게 환수를 끌 수도 있대요. 네, 어디 있나요? 어, 시동 환수 표시 여기 있죠? 뭐 이렇게 끌 수도 있고, 모두 끌 수도 있고, 내 시동 환수만 뭐 이렇게 표시할 수 있, 모두 표시되도록 할 수도 있고, 내 환수만 표시되도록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환수를 다시 만날 수 있어요. 환수창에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환수 액티브 마법이 삭제됩니다. 그 이제 환수 전체 공격 약간 그런 것들이 없어지죠. 제가 어제 영상 찍어드렸죠? 그리고 시동 마법의 효과가 가, 강화되고요. 효과는 뭐 아까 보여드렸습니다. 백호 꺼내면 이속 올라가는 건 어떻게 되나요? 한번 볼까요? 자, 수호환수로 바꿔볼게요. 자, 백호는 시동 효과가 여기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바뀝니다. 재사용 시간 감소, 체력 마력 증가, 명중률 강제, 이동 속도가 없어요. 얘도 없고 얘도 없네요. 얘도 없고요. 어, 저는 소환수 불멸주작으로 바꿀게요. 다시. 아, 자주 시동환수를 등록할 수 없네. 음, 좀 그게 있나 봅니다. 자, 그리고 시동환수를 등록한 환수의 시동마법 효과를 상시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능력치가 캐릭터 능력치에 합산되고요. 주작 백호 청룡현무 황룡만 시동 마법 효과를 상시로 받을 수 있고, 나머지는 이제 그냥 어, 감성이에요. 감성. 시동환수 등록되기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캐릭터가 무기를 미장착했을 때는 시동마법 효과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상시로 적용이 되니까 너무 좋아졌어요. 자, 그 다음에 등급별 상승 효과가 있네요. 이 등급부터 시동 가능함에 따라 등급별 상승 효과가 부여되고 효과가 강화되고요. 환수의 기본 능력치가 캐릭터에 적용되므로 환수에 성장할수록 캐릭터에도 강력해지는 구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등급부터 시동 기본 효과가 강화 효과도 증가하는 구조로 개편되고요. 기본 공통 효과로 명중률, 명중 회피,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체력 마력 체력 증가, 강화 효과, 저항 면역 증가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갈수록 시동 효과가 증가되고 패시브 효과가 변경됩니다. 기존 팔 등급 시동 강화 효과는 저항 면역 효과를 개편 후 이 등급부터 받을 수 있고요. 환수에 따라 적용된 고유 패시브 시동 효과가 변경되고 자동사냥이나 레이드 피브이피에 따라 시동 환수를 변경하여 효율적으로 활용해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환수 중에 불멸주작 추가 피해량 증가, 백호는 호박 획득, 그 다음에 현무는 추가 경험치, 그 다음에 청룡은 체마 소모량 감소가 되겠습니다. 어우, 주작 좋아졌는데요? 어, 줄로도 불멸주작인데 아주 이득 받습니다. 검지 어서오세요. 환수 능력치 개편, 수환수 유아이를 안내를 해주시네요. 수환수 능력치 캐릭터 능력치 합산이고요. 환수가 기본 능력치 향상과 시동 효과를 활용하는 방향으로 개편되고, 환수별 능력치 성장 수준은 캐릭터와 초월 능력치 기준으로 반영되고, 시동 환수의 능력치도 캐릭터의 능력치 반영 대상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검지 누굽니까?
옛날에 들어왔던 사람 아닙니까? 저 하이하이 때. 어. 소환수는 시동환수를 포함하여 이 등급 환수부터 최대 세 마리까지 등록할 수 있고요. 어, 전투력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소환수 등록 시 기존 백호의 이동속도 증가 효과도 공통 패시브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이동속도 증가는 백호 주작 현무 청룡수 차이가 있고요. 어! 이동속도는 백호가 미세하게 더 공통 패시브인데 백호가 조금 더 많다고 합니다. 아까 질문해주신 분. 어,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수호환수는 뭐 시동환수 등록 있고요. 뭐 한 개는 팔만, 뭐 두 개는 십만, 뭐 이렇게 되네요. 환수진화 퀘스트 어, 어디서 하는 건, 어디서 하는 건가요? 여기서 하면 됩니다. 여기서. 그 여기서. 네. 보시면 Shift P 누르고 어, 여기서 진화, 진화 있어요. 진화. 그래서 환수 선택해서 진화를 선택하면 됩니다. 여기서 바로. 네. 한번 해볼까요? 제가 지금 음, 황룡 진화시키고 싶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이 구십구 찍고 이렇게 진화식 누르면 됩니다. 도구가 필요가 없어졌어요. 이제 어, 도구가 육 등급까지는. 칠 등급부터는 레이드 상점에서 구매하고, 메뉴에서 레이드에서 어, 레이드 상점 여기서 구매합니다. 이제 환수 정령의 조각 네, 여기서 구매합니다. 네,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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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자, 그 다음에 가볼게요. 계속. 자, 여기 나오네요. 칠, 구 등급 레이드 상점에서 진화에 필요한 정령제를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주간 뭐 칠 등급, 팔 등급, 구 등급. 근데 왜 팔, 구 등급이 안 보였죠? 어. 음, 해금이 돼야 되나? 여기 있네. 해금이 아직 안 됐네. 다이쇼를 클릭을 해, 클리어를 해야 팔 등급이 해금이 되네. 어, 환수장비를 더 명중이 붙었어요. 음, 그러네. 다쇼 마령을 해야 되네. 어, 또 팔 등급, 구 등급 하려면. 그죠? 다쇼 마령을 해야 됩니다. 다음. 자, 환수소환, 환수마법 효과가 변경되어 환수소환 삭제, 시동환수로 지정환수가 캐릭터 주변에 노출되고, 이거 아까 읽었죠? 어, 됐고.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저거예요. 변경되는 거. 환수 모험, 아, 잠깐만. 어. 자, 환수 모험 개편인데요. 환수 장비 제작 강화 구조고요. 어, 뭐, 환수의 모험을 통해 재료를 획득하고 장비 제작 시스템에서 재력 강화를 할 수 있게 변경이 됩니다. 환수 장비 등급이 높을수록 강화 시 필요한 재료와 종류도 수량도 상승되고요. 예, 그, 근데 그게 아까 그 레이드 상점에서 그게 있어야 돼요. 잊혀진 숲맵에 있는 태고의 나무, 축복의 나무는 기능을 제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환수 장비 강화 단계 구조 명칭 변경되고요. 일 성에서 칠 성 뭐 이렇게 되고, 있었는데 유지가 되고, 뭐 식물은 이렇게 되고요. 태고의 나무는 추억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태고 주루 선수 원래 안 했어요. 생명의 목걸이는 뭐 작은은 일 성, 생명은 이 성, 커, 커생목 사 성, 극락은 육 성 이렇게 바꾸고, 성물은 삼 성이고요. 문양진, 성물진은 육 성으로 바꾸고, 모험지역 유아이도 변경되고요. 환수의 모험지역이 기존 레이드 지역으로 변경되고, 전투력 제한도 변경되고요. 소환역이 행동역으로 변경되고요. 캐릭터 전투력 기준으로 모험 가능 지역이 제한되고 환수 등급과 전투력의 보상 획득에 영향을 받고요. 환수의 모험을 보낼 때 지역에 따라 행동력 차감 수치가 달라지고 지역당 환수그룹 한 개만 모험을 보낼 수 있고 모험 시간에 따라 분 단위로 경험치가 계산되어 지급되며 기존보다 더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도록 조정되었고요. 높은 단계의 지역일수록 더 많은 경험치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투력 제한, 캐릭터 전투력에 따라 이렇게 지역이 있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 마음 어서오세요. 그래서 모험을 누르고, 그래서 저는 요거까지 보낼 수 있죠. 환수 선택해서 어린 왕용 이렇게 보낼게요. 모험 시작하고요. 보냈습니다. 투력이 안 되면 입장이 안 돼요. 저런 식으로 경험치 수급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중단 후 복귀해도 뭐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오, 뭐 촉진의 불꽃, 환수 요강, 이런 것도 환수 관련 기능성 아이템 변경이네요. 어, 육십 분 동안 환수의 모험 획득 경험치 이백 퍼센트 증가, 환수 요강, 환수 모험 촉진은 어, 진행 시간 증가, 잔여 모험 시간을 넘지 않는 범위에서 최대 여덟 시간, 행동력 비서는 행동력 회복, 아까 모험 보낼 때 행동력이 필요했죠? 그 다음에 잠재력의 비약, 아 이거 무조건 필요해졌어요. 어, 이백 개. 판매 종료, 부활의 꽃가루랑 전역 괴물보 재분배 이용 필요 없어졌죠. 환수 초월이랑 각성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육 등급 이상 환수는 초월을 통해 균등한 확률로 한 개의 초월 능력치가 부여되어 십 상승하고요. 초월 오 회부터는 초월의 돌로 사용해서 균등한 확률로 한 개 초월 능력치가 부여되며 오십 초 균등한 확률로 상승되고, 잠재력은 초월 능력치를 상승시켜주는 기능으로 변경되고요. 환수 한 발에 최대 삼백까지 사용 가능하고, 잠재력 십 당 초월 능력치 일이 상승된다고 하네요. 주루 선수는 이거 안 할 거예요. 뭘 어떻게 해요 이걸.
<laughs> 아무튼 이렇게 보시고요. 초월의 돌 같은 거 있고요. 신규로 환수 각성 있고요. 환수, 각성 환수 구 등급 구십구 레벨 달성 시 금전소모에서 각성할 수 있고요. 다섯 번까지 된다고 합니다. 초월을 최대치 아홉, 구 회까지 완료한 후 각성을 획득, 획득했던 초월 능력치 일 종의 초기값 십을 유지하고 육 등급 일 레벨로 회귀를 해요. 그러니까 구 등급을 만들려면 또 다시 해야 되는 거죠. 그 raid를 돌아서. 전 안 할 것 같아요. raid 잘 안 돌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하고 싶으면 칠, 팔, 구 등급 정력을 가진 상태에서 해야죠. 그래야 얼른 진화시키지. 자, 원하는 능력치 뭐 한 종을 선택하고 백만 금전을 소모하네. 확률에 따라 능력치 하나 결정하고요. 어우, 이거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자, 주의사항으로 공지의 예시 스크린샷은 설명을 돕기 위한 내용으로 실제와 다를 수 있고, 위 공지사항은 웹브라우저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뭐 이렇게 해놨네요. 자세한 건 여러분들이 보시고요. 자, 어쨌든 주술선수 총평을 할게요. 주술선수 환수 업데이트 서운했던 점, 얘를 못 봐서 바깥에서. 근데 바깥에서 볼 수 있습니다. 됐어요. 저는 이걸로 끝났어요. 결론은 뭐다? 바람의나라 갓겜이다. 자, 이상 환골탈태, 환수, 가쁜 환골? 어, 가뿐해졌어요 진짜. <laughs> 자, 이상 환골탈태 이 탄 환수 개편 업데이트에 대해 리뷰를 해봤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